수술이 끝나고 처음 몇 시간 이런 증상들이 생길 수 있는데요. 첫 번째는 눈에 뭐가 들어간 것 같은 느낌, 이물감이라고 하죠. 눈썹이 눈 안에 들어간 것 같은 느낌인데 이건 흔한 반응입니다. 두 번째는 따끔거리거나 살짝 아픈 느낌인데요. 수술 중 사용된 기구나 안약 때문일 수 있고요. 세 번째는 눈물이 약간 고이거나 눈물이 나는 느낌인데요. 수술 후 눈이 예민해지면서 일시적으로 이런 눈물 분비가 증가할 수 있습니다. 이 세 가지 증상들은 하루 이틀 지나면서 서서히 좋아지니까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. 그런데 여기서 주의할 점, 이런 증상이 생기면 바로 병원에 연락 주셔야 하는데요. 눈이 빠질 듯한 심한 통증이 생기고 눈 주위나 이 뒷머리에 두통이 느껴진다거나 구역질이나 이런 구토 증상이 동반되는 경우입니다. 안압이 이게 상승했을 수 있기 때문에 이 경우에는 절대 참지 마시고 다시 병원에 내원하시거나 연락 주셔야 합니다.